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또 포토린과 함께 작업을 했던 여왕 메이크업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사진이 땅! 땅! 진짜 너무 예쁘죠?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 사진 받고. 진짜 예쁘죠? 그래서 오늘은 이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사진을 왜 찍었냐면 제가 이번에 슈레피와 함께 팔레트를 출시를 하는데요. 발색과 색 담당은 홀리가 조금 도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이 팔레트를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섀도우 미팅을 할 때 저는 무조건 직구하지 말고 한국에서 정말 발색 좋은 섀도우를 사는 거를 목표로 했어요. 그래서 연구원님들을 저희가 많이 괴롭히기도 했고 그렇게 해서 탄생한 바로 이 제품이에요, 여러분. 드디어 제가 요거를 공개를 하네요. 릿지예요, 릿지. 왜 릿지라고 정했냐면 여러분, 릿지의 뜻은 호화로운, 화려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딱 생각한 영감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여왕이에요. 아무래도 제가 글리터를 너무 좋아하고 하니까 엄청 걸 크러쉬가 뿜뿜하는 여왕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해서 이렇게 섀도우 팔레트도 그 영감에 맞춰서 출시를 하게 되었고요. 컬러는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한번 봐주세요. 짠! 이것입니다. 보호 필름도 이름이 뭐냐면요. 가이아, 아테, 아테나, 헤베, 셀레네, 레아, 아프로디테, 페메. 모두의 공통점을 혹시 눈치채신 분 계신가요? 바로 여신이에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나오는 여신들의 이름을 따서 컬러명도 정했고요. 컬러가 여러분 실화입니까? 이거 좀 보세요. 음영 컬러부터 밝은 글리터와 여기 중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쉬머 글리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진한 컬러 사용할 수 있는 코코아 컬러까지 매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발색 부분에서는 정말 제가 너무 자신이 있거든요. 길 가다가 발라봐도 자신이 있을 정도로 정말 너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오늘 메이크업을 하면서 그럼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렌즈 그레이. 화보에서는 초록 렌즈를 꼈었는데 오늘은 초록 렌즈가 제가 잘 놔뒀거든요. 근데 어디 갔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레이 렌즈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섀도우는 당연히 홀리마켓에서 최고의 프로모션 가격으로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여러분. 자세한 날짜는 제가 여기 밑에다가 적어둘게요. 근데 이게 한정 개수거든요. 개수가 한정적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다 이제 완판이 되고 나면 재입고 예정은 아마도 없을 거예요. 왜냐면 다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도 없을 것 같고 만약에 생긴다면 제가 인스타로 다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렌즈를 이렇게 끼고 화보에서 보여드린 메이크업 그대로 할게요. 발색은 제가 어떤 브랜드들보다도 뛰어날 거라고 장담을 하고 왜냐면 제가 그래도 직업이 뷰티 크리에이터만큼 써볼 섀도우 팔레트는 다 써봤거든요, 솔직히. 제가 사실 조금 직구를 해야지만 나올 수 있는 섀도우 팔레트의 붉은기? 뭔지 아시죠? 그런 거를 좀 넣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예쁠 거예요. 선크림 아이뽀. 요 선크림은 제가 요즘에 최애 선크림인데요. 피부 표현이 예뻐요. 물광이 지대로고 요즘 얘 때문에 제가 매트한 피부 표현을 잘 안 해요. 근데 좀 비싸더라고요. 48,000원인가 이러는데 저는 48,000원이었어도 다시 구매할 의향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앰플 쿠션 바로 쓸게요. 아이뽀 선크림을 발랐을 때는 앰플 쿠션이 진짜 찰떡이에요. 근데 앰플이 딱 하나 안 좋은 점이 있다면 여름에 제가 인중땀 진짜 많이 나거든요. 그 인중땀 못 막아주는 것 같아요. 계속 송골송골 맺혀. 매트한 거를 바르면 땀구멍을 막는 듯이 안 나는데 얘는 나. 근데 이 피부 표현을 제가 포기할 수 없어요. 얘를 저번에 제가 기획으로 제가 저번에 광고를 했잖아요. 클리오 쿠션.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랬다면 얘를 나도 안 써봤을 거야. 정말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눈썹. 블랙핑크! 눈썹은 마몽드. 산을 높여서 이렇게 대충 그려준 다음에 눈썹 컬러. 오늘 눈썹 진짜 대충 그리네. 이렇게 하고 바로 섀도우를 빨리 해버리고 싶어요. 섀도우. 제가 쓰고 있었던 사용감이 있는 팔레트예요. 여기 중에서 음영 컬러 있거든요, 여러분. 진짜 쓰기 좋은 음영 컬러인데 얘를 한번 쫙 깔아요. 넓게. 음영 컬러가 탁하지가 않고 제가 이 음영 컬러만 3번 수정을 한 것 같아요. 컬러 만들 때. 3번 넘을걸? 이렇게. 그다음에 밑에도 한번 다 발라줘. 음영을 이대로 깔고 이 정도만. 이건 데일리 메이크업은 아니고 화보 메이크업. 엄청 넓게 이렇게 깔아준 다음에 여기 화보에서 제가 진짜 중점적으로 바른 컬러는 뭐냐면요. 바로 이 아이입니다. 요 레드 컬러. 여기 레드는 아니고 레드 브라운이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 여러분. 요 정도 발색이에요. 그냥 막 발라도. 그냥 쭉쭉 꺼져요. 쭉쭉. 요 컬러를 전체에다가 거의 발랐어요. 화보 때 조금 몽환적인 느낌을 주고 싶었거든요. 또 그리고 또 요런 톤 좋아하시는 분들 꼭 계시거든요. 레드 브라운. 발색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 발색 그 조절을 잘 하시면서 바르셔야 될 거예요. 그다음에 화보 때는 언더에도 발라줬거든요.
저는 이 컬러를 그 삼각존에다가 자주 사용하는데 그러면 진짜 뒷트임이 빡 된 느낌이 들더라고요. 화보에서는 이렇게 눈 밑에까지 아예 번지게 좀 그려줬어요. 여기까지 이렇게. 대박이야. 좋니. 색 누가 했대? 이거 팔레트 이제 제조해주시는, 제조 도움 주시는 과장님이랑 디자이너분이랑 정말 많은 분들이 수고롭게 만들어주신 팔레트이기 때문에 딱 발라봤을 때 진짜 기가 막힐 거예요. 저희가 진짜 한 4개월 정도 얘를 제작을 했거든요. 4개월이 말이 4개월이지 되게 긴 시간이에요. 대박 예뻐. 그다음에 중간에는 사실 그 화보 때는 안 발라줬었는데 제가 진짜 소개하고 싶은 컬러가 있어서요. 요게 진짜 제가 입자를 굵게 만드느라고 힘들어했던 글리터 섀도우인데 한 번만 봐주세요, 여러분. 삿! 요 입자가 거의 하이라이터예요. 이게 또 눈 밑에 바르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렇게 밝아져요. 한 번 발랐는데 이렇게 진짜 예뻐요. 여기도 싹! 아니 솔직히 안 예쁜 컬러가 없어. 이것도 진짜 예쁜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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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약간 선샤인 느낌이야. 발색은 제가 지금 영상을 하나 더 제작할까 생각 중인데 만약에 제작이 이루어지면 올라갈 것 같고 안 되면 인스타에서라도 보여드리고 아니면 라이브 방송에서. 그다음에 제가 정말 아끼는 코코아 컬러. 요거가 화보 때는 그냥 쌍꺼풀 라인에다가는 다 해줬어요. 그라데이션을. 진짜 진한 컬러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조금 이런 부분 그라데이션이 안 된 거는 레드 브라운 이 컬러로. 이 컬러 이름이 뭐지? 아프로디테 컬러네! 아프로디테 컬러를 한 번만 더 깊게 이렇게. 진짜 예쁘다. 그다음에 이제 아이라이너. 요거는 킬 라스팅 슈퍼프루프 브러쉬 라이너. Yes yes. 이때는 라이너를 꼬리를 안 뺐어요. 요 정도에 해줬거든요. 동그랗게 깔끔하게 그렸습니다. 그다음에 속눈썹, 다이아몬드 래쉬, 여왕 속눈썹. 이렇게 하고 오늘은 underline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더를 그리면 또 다르죠? 그린 거 안 그린 거랑. 이렇게 마스카라 중간에만 바를게요. 아프로디테 컬러를 그다음에 피부가 완벽한데 이 볼 중앙에만 조금 매트하게 컨실러를 가볼게요. 블러셔는 골드러쉬, 베네피트 골드러쉬를 진짜 세게 넣어줘요. 세게. 어떻게 넣어주냐? 여기가 이렇게 삼각형이 되게 여기서 뻗쳐나온다는 느낌으로 넣어줘야 되게 못된 여왕 같아. 어떻게 하냐면요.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요. 여기가 삼각형이 이렇게 되게. 그러면서 여기 눈이랑 좀 맞닿게. 컬러가 좀 비슷하거든요? 팔레트랑. 이렇게 빡 넣어주세요. 빡! 빡! 이 블러셔가 약간 건강해 보이고 되게 예뻐 보여요. 이게 약간 좀 태닝하신 분들이 바르면 진짜 예뻐 보일 만한. 이렇게 블러셔를 넣어주고 노즈 쉐딩은 가이아 컬러로 넣어줄 거예요. 그 음영 컬러, 가이아 컬러. 요거로 노즈를 딱 넣으면서 못된 마녀기 때문에. 아, 못된 마녀 아닌데 왜 자꾸 마녀를 하냐? 그리고 심지어 못된도 아니야. 여왕이지. 콧대 쉐딩을 해주고 여기서 요 톤이랑 코도 살짝 맞아야 되기 때문에 골드러쉬로 콧대만 좀 빨개졌죠? 이거 화보에선 예뻤는데 실제 영상에선 좀 빨갛네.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제가 계속 영상에서 미등록 하이라이터라고 했던 하이라이터도 오늘 첫 공개예요. 이 영상에서 오늘 첫 공개인데요. 보여드릴게요. 짠! 짱이죠? 여러분 너무 귀엽죠? 요렇게 세트예요. 요렇게 세트. 이렇게 같이 출시를 했어요, 제가. 릿지가 그래서 섀도우 팔레트랑 하이라이터가 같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하이라이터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정말 한국에 좀 발색력이 엄청 우수한 하이라이터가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이라이터는 무조건 직구를 해서 아나스타샤 거를 쓰기도 하고 그래서 발색이 정말 훌륭한 하이라이터를 뽑아냈어요. 정말 끝내줘요. 여러분 일단 이런 하이라이터인데요. 이 하이라이터도 3번 이상 수정을 한 하이라이터고 발색이 좋으면서 동양인들의 피부에 맞는 그런 하이라이터를 뽑아내기가 정말 굉장히 어려웠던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 저의 애정과 슈레피 관계자분들의 모든 애정이 담긴 그런 하이라이터예요. 그래서 얘를 한번 발라볼게요. 먼저 이 볼 쪽에만 한번. 얘가 진짜 예뻐요. 진짜 예뻐요. 여기다 지금 하고 있어요. 발색이 벌써 올라오죠? 그냥 그 인스타그램에서만 보던 하이라이터예요. 이렇게.
이렇게 대박이에요. 일단 코에도 코를 주목해 주십시오. 콧대를. 제가 이제 국내에 출시되어 있는 하이라이터를 다 살펴봤지만 그냥 밝은 파우더 느낌이거든요. 그 파우더에서 정말 좀 그냥 입자가 좀 하이라이터 느낌인데 이 릿지 하이라이터 같은 경우는 빔을 쏴요. 빔을. 딱! 아나스타샤랑 살짝 비교해서 한번 발라볼까요? 자신 있어요. 그러면 눈썹 뼈를 한번 아나스타샤 거랑 비교해서 발라볼게요. 요게 제가 직구해서 사용하는 아나스타샤거든요. 요게 아나스타샤 릿지를 발라볼게요. 여기가 릿지, 여기가 아나스타샤. 다를 게 없죠? 눈썹 뼈가 기가 막혀. 대박이에요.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턱에도 하이라이터를 주냐 안 주냐에 따라서 이목구비가 확 달라지거든요. 짠! 진심 예쁘네. 릿지 촬영을 할 때 립은 헤라 요 틴트를 바른 것 같은데 요 색깔인가? 요 색깔이다. 요거였어요. 이게 컬러가 예뻐요. 요거를 좀 번진 듯이 발라줬거든요. 이렇게 발라주고 저는 여기서 사실 화보 촬영 때는 그 아프로디테 컬러를 입술에 발라줬어요, 제가. 요거로 살짝 톤을 맞추긴 했거든요. 좋니? 좋니, 좋니? 이렇게 해서 그러면 제가 릿지 촬영 때 하고 나온 가발하고 왕관을 한번 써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귀걸이는 별블링. 날아가고 싶어 울었던. 릿지 때 입은 옷 어디 갔지? 짠! 이것이 바로 릿지 화보 촬영 때 했던 메이크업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곧 출시하는 릿지 섀도우 팔레트와 하이라이터를 소개해드렸고 그다음에 화보 촬영 때 했던 메이크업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 제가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둘 거니까요. 일단 한정이기 때문에 저희 홀팸들이 아무쪼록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난리 날 것 같아요. 너무 예쁘거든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홀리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lways gone when I need you. You know I'll be there for you. Where are you now? Where are you now? Always try my best for you. You just know it is true. Where are we now?